그러면 그때 네가 너무 쉽잖아. 뭔 말인지 알았어. 그치? 그러니까 완전 애가 수비가 나를 안 보고 있어. 그럼 그때 좋아. 근데 좀 살짝 어정쩡하게 있어. 그러면 그때 한번 봐. 한번 보고 내가 그냥 있진 않을 거야. 그러면은 수비는 몰라도 공격인 우리들은 서로 알아야 돼. 아, 경태가 지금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 얘가 지금 간 보는 거구나. 근데 이건 꼭 해야 한다. 다른 건 몰라도 슛 쏘는 좀 해야 한다.
다음에 들어가서
이거는 진짜 그거야. 태민이 만약에 저기 로우 포스트가 내가 있었으면은 수비가 떨어져 있어. 그러면은 죽잖아.
나가 나가 나와야 돼.
네?
다친 데 없지?
네, 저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다치지 마라.
네.
머리 높긴 해야지.
아, 머리 풀. 근데 3B 빡세긴 하네요.
근데 3B인 게 너네랑 할 때나 하는 거지. 솔직히 굳이 다른 팀이랑 할 때 3B 뛸 필요가 없어.
현수 들어오면은 이제 3B 할 때 형들이 살짝 좀 그냥 속도 나가지고 살짝 빡빡할 텐데 그거 빼면은 3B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속도 뛰는 거야 뭐.
그러니까요.
도균이랑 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콜 불어버리고.
도균이랑 뭐.
아, 형 심판 좀 봐달라 하셨네.
아, 심판?
어.
그리고 그 3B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 계속 계속 물어봐.
한 명 더 있잖아요.
아, 형근이요?
그 형도 있고, 그 형도 근데 운동 좋아가지고
아, 형근이 진짜로 좋아.
혜택이는 이제 약간 그냥 딱 그 받아 쏘는 거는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받아 쏘는 거. 그래, 쟤 옛날부터 슛감은 좋아.
수비도 좋고 어떻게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현승이랑 규태형 빡세게 싸움 있어. 현승이랑 너랑 같이 뛰면 우리가 제일 유리해.
지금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엄청 좋아요. 오늘도 엄청 잘했어요.
오늘 괜찮은데?
네.
쏘고 나이스. 가비.
전 잘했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에? 어? 여기 이거 좀 찍어줘.
발톱 빠진 것 같은데? 발톱 빠진 것 같아.
발톱.
보여? 빠진 거 아닌가? 그렇지. 발톱 빠진 거 아니네.
와, 진짜 진짜 꼬맣다.
들리는
난 그냥 누런 수준인데.
발톱 다행이네. 어. 잘했다, 잘했다.
오, 나이스.
바이로 중요하지.
아, 나이스. 야, 쏴야 돼. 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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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아이고.
아, 피지컬 지려.
나 오히려 저 사람을 막을 만했어.
아유, 형.
한동현이 막았어. 한동현 기술이 기술이.
저 형님은 힘이랑 그게 진짜 진짜 도균이 형도 좋고. 오늘 외곽은 현픽이 진짜 잘 들어가고 태민이 안 들어가면은 안 들어가서 쏴야지.
음.
나이스. 우진 나이스! 까비.
야. 까비 까비 현태 good D.
현태 까비.
저거 다 들어가냐?
저기에 이제 상진이 형이랑 태윤이 형 들어가는데.
아, 우진 나이스.
하이 로우 좋다.
몇 분 남았어요?
서준아, 발 찍힌 거야?
이놈 파울 잘 뜨는데.
네?
발 찍힌 거야?
아니 아까 넘어질 구를 때 발톱 쪽 박은 것 같아가지고 발 들린 느낌 나가지고.
발에 멍은 왜 생겨?
아 멍은 한참 전부터. 아 멍이 아니라 피고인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거 정형외과 가서 피를 뽑아야 되는데. 야 그럼
나 잠깐 들어줘. 신발 좀.
한 일주일 정도 소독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대회 끝나고 나서
일주일 동안 운동 못 한 거야?
거의 끝나고 와야 돼.
형 경기는 어떻게?
그러니까 경기 끝나고 대회 끝나고.
아, 경기 끝나고.
아니 나도 서준이랑 똑같은 게 있는데 이게 막 아프진 않아.
나도 아프지 않아.
아프지 않아요?
지금 이 쿼터 아니야?
3쿼터. 내가 2개 뛰고 나왔어.
야 천천히 하자 승민아.
오, 승미,
쪄라. 아, 나이스 잘 쪘다.
승미 좋아.
옛날에는 저거 안 떴는데.
인정.